큰 걸쭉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바로 바로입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이집트죠. 애굽의 황제입니다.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는 막강한 사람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의 대통령쯤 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바로 황제입니다. 또 한 사람의 걸쭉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도 흠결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 그는 가게 되었고 목자로, 양을 키우는 목자로 사십 년간의 삶을 살게 됩니다. 평범한 삶을 사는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것처럼 모세를 위대하게 보이도록 하는 놀라운 사건이 출애굽에 여러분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출애굽의 놀라운 사건 잘 알지 않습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여러분 애굽을 빠져나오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예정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대장정의 시작, 그것은 바로 모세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여러분 말씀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애굽의 바로 왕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성경에 보니까 그의 마음은 굳은 마음이었고 딱딱한 마음이었고 무지한 마음이었고 상실한 마음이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면 마음이 딱딱해집니다. 상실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무엇을 상실합니까? 사랑을 상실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인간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런 마음을 여러분 바로가 갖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바로라고 하는 사람을 그런데 권력자로, 최고의 권력자로, 당시에 위대한 권력자로 그를 세우셨는가 하는 것이 오늘 여러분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함께 우리 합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 함께 우리가 아까 보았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도 세우십니다. 악한 자는 악한 나라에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선한 사람도 세우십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나라에 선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그런데 바로를 세웠습니다. 바로는 자기가 대단한 권력을 갖고 있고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나무인 아무도 자기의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생사여탈권이 바로 바로 황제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완악한 바로 왕을 그 당시에 여러분 애굽의 황제로 세운 이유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바로는 전혀 모릅니다. 바로를 세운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바로는 교만하여 아무런 생각을 가지, 갖지 않고 자기의 굳은 마음으로 세상을 통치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셨는가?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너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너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를 세웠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기, 하기 위해서 바로를 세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혀 모릅니다, 바로는. 그러나 여러분, 그 위에서 바로를 세우시고 바로를 세운 목적에 따라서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바로는 전혀 모르고 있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악한 자는 악한 날에 하나님께서 악하게 사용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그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런 악하게 쓰임받고 있는 것을 여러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언제 주어진 것입니까? 애굽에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이 내렸다는 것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모세의 입을 통하여, 아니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하여 그에게 권위를 주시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목동 생활을, 목자 생활을 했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기 시작하니까 그의 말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대로 바로 앞에 이루어지는 여러분 놀라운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바로 왕은 꺾으시고 모세는 위대하게 보이게 하는, 누구에게 위대하게 보이게 합니까? 바로 왕에게 위대하게 보여요. 자기 눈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니 바로 왕의 눈에 모세가 위대하게 보이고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모세를 위대하게 볼 뿐만 아니라 고관 대작들이 다 모세 앞에 쩔쩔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했고, 이것은 바로 역사 아닙니까? 이집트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인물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데, 오늘 여러분 바로에게 말했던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은 다섯 번째 재앙이 내렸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재앙이 뭡니까? 악질이 온 애굽 땅에 다 퍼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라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종살이하지 않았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맞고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애굽 사람들 때문에 그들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지푸라기도 주지 아니하고 벽돌을 찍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종살이를 사백삼십 년 동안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환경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움직이셔서 바로 앞에 모세가 나갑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나 바로는 마음이 완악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인정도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을 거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이 모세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열 가지 재앙이 온 애굽 땅에 다 퍼지게 됩니다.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모든 장자를 다 치니 애굽 왕의 왕자부터 여러분 서민의 아들에 이르기까지 장자가 모두가 다 죽는 처참한 광경이 이집트 땅에 벌어집니다. 하나님이 그 뒤에서 여러분 모세를 위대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재앙은 피의 재앙 아닙니까? 나일강의 피가 쫙 여러분 파란 물이 갑자기 붉은 피로 다 변하게 합니다. 그래도 바로는 깨닫지 못합니다. 죽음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도 그는 깨닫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개구리가 온 저녁에 다 퍼집니다. 세 번째, 이가 온 사람들의 몸에 퍼져서 간지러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이가 있었어요. 우리 어렸을 때. 저는 초가집에서 가난하게 자랐는데 여러분 이를 잡았어요. 이렇게 딱딱 하고 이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가 온 세상에 퍼집니다. 얼마나 간지러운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재앙은 파리가 온 음식에 다 앉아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바로 악질입니다. 몸에 악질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병이 들어서 여러분 가축까지 다 악질이 걸려버립니다. 그 다섯 번째 재앙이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본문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그에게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깨닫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독종이 온 애굽에 퍼집니다. 여러분 일곱 번째 우박이 내려서 모든 음식물들이 모든 곡식들이 다 여러분 우박으로 말미암아 못 쓰는 그러한 채소들이 됩니다. 메뚜기를 하나님께서 여덟 번째 재앙으로 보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낮과 밤이 다 흑암입니다. 여러분 낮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볼 수 있다는 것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흑암 때문에 온 세상이 낮과 밤이 다 흑암으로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이 바로 장자의 죽음입니다. 장자의 죽음의 열 가지 재앙을 다 견딘 다음에 얼마나 어리석어요. 여러분, 첫 번째 재앙이 왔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가나안 땅으로 보냈다면 여러분, 애굽 땅에 이러한 일이 없었을 텐데 열 가지 재앙이 다 지난 다음에 그제서야 자기의 아들이 죽고 왕자가 죽고 모든 장자들이 다 죽은 다음에서야 그는 그제서야 회개하고 손을 번쩍 들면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니까 너희 백성들을 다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 제발 좀 가라. 그렇게 애원하지 않습니까? 바로 왕이 애원을 합니다. 모세에게 애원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했다면 여러분 이런 일을 만나지 않았을 겁니다. 자기의 왕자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그는 유아독존, 오직 내가 전 세계의 통치자라고 하는 그런 생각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지도 못하는 그런 처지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그는 결국 힘들고 어려운 이런 과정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권세는 왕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왕을 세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악한 왕은 악한 날에 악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선한 왕은 하나님께서 선한 날에 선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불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여러분 왕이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누굽니까? 바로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교만하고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에게 악신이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를 버렸다고 성경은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질서, 모든 계획, 모든 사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역사를 통하여, 이집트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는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잘 여러분 자연을 보존하고 잘 관리하지 못한 책임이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지 못한 것, 진심으로 사랑하지 못한 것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피차 손을 잡고 우리가 별을, 벌을 면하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의 마지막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인물, 이제 모세에 대해서 주님께서 출애굽기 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모세에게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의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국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에게 심히 크게 배웠더라. 여러분, 지금 시대를 이미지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한 분의 예를 들어서 미안하지만 박보검이라는 배우는 참 이미지 좋은 배우로, 그렇지 않습니까? 반대하는 분 있습니까? 아주 뭐 이미지 좋은 배우입니다. 우리 최승경 우리 형제님도 아주 연기를 잘해요. 제가 보니까. 네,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근데 박보검이라는 이 친구를 보면, 네, 아주 인상도 좋을 뿐만 아니라 연기를 부드럽게 잘해서 여성들의 마음을 이렇게 훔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드라마에 나오는 박보검과 원래 박보검은 다른 사람입니다. 그것은 이미지인 것입니다. 좋은 드라마에서 아주 좋은 역할을 맡으면 굉장히 위대해 보이죠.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이죠. 야, 저 사람은 정말 인간성이 너무나 좋고 정말 괜찮은 배우구나. 그러면서 그 인물과 현재의 박보검을 동일시해버리게 되죠. 여러분, 그것이 이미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의 모든 스크린과 브라운관은 사실은 배우를 이미지화해서 사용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 깜짝 놀라죠. 네. 이미지 좋았던 배우가 그런 일을 하다니. 여러분, 그 이미지 좋은 배우는 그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왜 이 말씀을 드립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참 행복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 배우라는 직업은 참 행복하고 좋은 직업입니다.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내면서 많은 다양한 인물을 연출해낼 수 있으니까요. 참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미지 좋은 사람을 좋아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런 사람으로 위대하게, 원래 모세는 위대하지 않아요. 여러분, 미디안 광야에서 말씀드린 사십 년 동안 양치기 했던 사람입니다. 물론 그가 잘 아시는 대로 이집트 왕궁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양자로, 원래는 그렇지 않았는데 양자로 들어가서, 여러분 공주의 아들로 양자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자 수업을 받기는 받아요. 그런데 그가 사람을 때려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는 아주 교만했어요. 자기가 왕자니까.
사람을 때려서 죽입니다. 그리고 살인죄를 저지르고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사십 년 동안 여러분 농부 생활을 하면서, 쉽게 얘기하면 목동으로서 목가적인 생활을 하면서 왕자의 모든 그 분위기는 다 빠져나갔어요. 사십 년 동안 여러분 목동으로 살았는데요. 완전히 이제 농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십니다. 위대하게 보이게 하셔요. 누가 위대하게 보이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십니다. 여러분 농사나 짓는, 양이나 키우는 여러분 목자입니다. 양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말에 권위가 있게 하고 그가 말하면 이루어지는, 누가 이루어진 거예요? 누가 온 세상에 온역이 있게 했습니까? 악질이 있게 했습니까? 우박이 오게 했습니까? 나일강이 여러분 피로 변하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사용하셔서? 모세를 사용하셔서, 모세의 입을 사용하셔서 그에게 권위를 주심으로 여러분 놀라운 일을 행하도록 주님께서 여러분 위대하게 보이도록 그를 후원하시고 그에게 함께하시고 그에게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위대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 위대함이 어떻게 됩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도록 바로가 허락하게 되도록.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모세는 애굽 나라에 그리고 바로의 신하들에게 백성들에게 심히 크게 보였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엄청나게 보이도록, 위대하게 보이도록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위대해봐야 얼마나 위대하겠어요? 사람이 잘나봐야 얼마나 잘났겠습니까? 백 년도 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위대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시면 위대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위대하지 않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저는 많은 달란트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딸에게 위대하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손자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위대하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우시면 무너뜨릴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위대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모세를 보고 매우 두려운 마음을 동시에 가졌고, 모세가 선포하면 그 재앙이 이루어지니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요.
아멘.
옛날에 보면요, 현신의 권사님, 아주 신유의 은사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아픈 사람들이 오면 손을 얹고 기도하면 암덩어리도 떨어져 나가고, 악신에 걸린 이런 어떤 정신병도 머리를 잡고 기도하면 온전한 사람이 되고, 여러분, 그러나 그 능력을 주신 것은 현신의 권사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이 여러분 이루어진 겁니다.
아멘.
우리는 박태선 장로를 잘 압니다. 박태선 장로가 장로님으로 계실 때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현신의 권사와 마찬가지로 이런 능력을 하나님께 받게 됩니다. 신유의 은사를 받게 됩니다. 또한 신유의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병고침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만해졌어요. 교만해졌습니다. 그 자기가 이단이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자기가 여러분 자, 자기가 메시아라고 말하고 자기가 구원자라고 말하고, 어떻게 인간이 구원자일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인간이 메시아일 수 있습니까? 인간이 어떻게 인간을 구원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개의, 여러분, 작은 개는 강아지라고 합니다. 네, 욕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입니다. 개의 아들은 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뭡니까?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백 년간 살아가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게 사니까 주님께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가려고 이 땅에 오셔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나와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고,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너의 삶을 그대로 인정하며 네가 뭐 깨끗해서 선인이 돼서 성결하게 돼서 내가 구원한다는 것이 아니고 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놀라운 방법을 하나님이 제시하심으로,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하나님을 저의 아버지로 모십니다. 구원자로 모십니다. 메시아로 모십니다라고 기도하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 그래서 도를 닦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방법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방법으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데 우리를 구원하는, 우리 인간을 보니까 이 바로의 마음은 완악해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예수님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우리 기도에도 찬양에도 나온 것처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범죄한 삭개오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다 비난하죠, 삭개오를. 예수님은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해야 되겠다. 그래서 삭개오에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위대하게 보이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이번 달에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위대하게 보이는 것이지 위대한 것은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위대하지 않아요. 위대하게 보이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사울처럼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가 위대하게 보여서 왕이 됐습니다. 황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악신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마귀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만하여 하나님이 그를 버리고 여러분 이대 다윗 왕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새롭게 세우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가 거듭 사과하며 위대한 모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자는 좋은 것을 얻고 성경에 그랬습니다. 주님을 따라 사는 사람은 좋은 것을 얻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행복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모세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일개의 목동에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여러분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와 같은 사람이 또 한 분이 있죠. 성경에 바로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잘 아시는 대로 애굽에 여러분 노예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노예로 팔려간 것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가 만약에 아버지 집에 그냥 있었다면 그는 평범한 아들에 불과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애굽의 종살이를 종으로 팔려감으로 말미암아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요셉으로 위대하게 보이게 하셨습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왕의 꿈을 해몽해 주었습니다. 누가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그를 위대하게 하신 것은 여러분 애굽의 요셉이, 여러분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위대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는 위대한 사람이 된 겁니다. 여러분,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틀림없는 말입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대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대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우리를 맡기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하게 보이도록 그렇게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사용할 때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처럼 온 나라의 주님의 이름을 올려드린 것처럼 가끔가다 연예인들이 무슨 대상 시상식에서 연말에 상을 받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이, 또 주님의 인도하심이, 주님의 터치가, 하나님의 섬세하신 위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주님께서는 칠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너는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너는 바로 황제에게 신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그래서 하나님을 경이롭게 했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더욱더 크게 사용하시는 것을 여러분 봅니다. 잠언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니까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걸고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바로 서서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면, 말씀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하지 않지만 위대하게 보이게 하심으로 많은 사역을 하도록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인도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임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여기까지 왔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그리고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더욱더 자녀답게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자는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그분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달란트를 준 것, 귀한 달란트를 준 것은 교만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우리는 낙심하지 않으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질지라도. 여러분, 저도 벌써 육십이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우리 장로님 앞에서 죄송하지만 나이 얘기해서. 이 겉사람이요, 옛날하고 달라요. 보니까. 피부의 탄력도 다를 뿐만 아니라 뭐가 이렇게 많이 나고요. 저희 아버지가 그러시더니 저도 그래요. 나이가 들면 뭐가 이렇게 막 나요. 여러분, 겉사람은 낡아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땅에 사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기쁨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귀하고 아름답게 창조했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에 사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기쁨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의 기쁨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볼 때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 자녀들을 볼 때 얼마나 기뻐요? 우리 위사영 목사님 에녹이를 볼 때 얼마나 기뻐요? 그냥 확 그냥 깨물어주고 싶죠. 어떤 때는. 네? 다 컸지만, 다 컸지만. 우리, 우리, 어, 최승경 우리 형제님의 아들이 준영이가 있어요. 준영이. 네. 얼마나 이뻐요. 아마 얼마나 이뻐할지 몰라요. 우리 어, 아버지가. 여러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신 분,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실 이 땅에 있을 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새 힘과 생명을 주시는 분. 우리의 육체는 날로 날로 낡아지지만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날로 낡아지고 병들고 힘들고 어렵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인도하시는 분, 그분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위대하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겠습니다. 저는 바로의 삶이 아니라 모세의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주님께 여러분 기도하며 승리하는 귀한 일주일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